안녕하세요. 사진학개론 김경만입니다. 오늘은 파나소닉의 G nine. G nine은 원래 사진 전문으로 파나소닉 미러리스의 플래그십, 가장 높은 카메라로 나왔어요. 그랬는데 펌웨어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게 동영상까지 어마어마하게 좋아졌어요. 가격으로 봤을 때 백만 원대, 중고는 뭐 구십몇만 원대? <laughs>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카메라죠. 정말 제가 아끼는 사람이 카메라를 추천해 달라고 그러면 몰래 파나소닉 G nine을 아마 추천을 할 겁니다. 자, 왜 그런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진용으로 low pass filter를 제거했고요. 롤링 셔터 억제, 그 다음에 다이나믹 레인지가 굉장히 좋아요. 지에이치 포에 비해서 한 이십오 퍼센트. 자, 이 사진을 보면 하늘이 지금 다 살아있잖아요. 이 암부도 지금 다 살아있고, 신김감독 핫오렌지 세븐 <laughs> 요거 수강 신청해 주신 분들한테는 나눠드릴 거고, 그 다음 그라폴리오 한정판 후원해 주신 분께는 구글 드라이브에 올려드렸어요. 자, 대비 밝은 영역, 다이나믹 레인지가 정말 좋아요. 어두운 영역도 아, 진짜 느껴지시죠? 이거 프리셋 쓰시는 방법은 요 밑에를 좀 건드시면 좋아요. 요걸로 좀 색깔을 조정하세요. 파랑도 너무 이 파란색 요쪽 싫어하시면, 이게 이제 요즘에 유행하는 teal orange인데 싫어하시면 이쪽 원래 파란색으로 가고, 요거에 따라서 또 녹색하고 빨간색이 다 움직이기 때문에 요 파란 기본을 만져보시면 쉽게 바꿀 수 있어요. 초록색도 지금 저 초록색이 싫다 그러면 이쪽으로 가든가 이쪽으로 가든가 해서 어, 한 이쪽으로 가서 채도를 좀 낮춰주면 요 정도. 그러면 이 암부 쪽하고 지금 하늘 쪽하고 이렇게 그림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긴 지금 어둡고 여긴 밝은데 어, 굉장히 다이나믹 레인지가 넓죠. 그 다음에 연사가 굉장히 놀랍죠. 처음에 나왔을 때 경이로운 연속 촬영이다. 에이에프씨로 스무 장, 에이에프에스로는 초당 육십 장. 아, 이렇게 하면 소리가 안 나는군요. 제가 소리를 다 꺼놔가지고 요 앞에 거 요걸로 바로 저는 설정을 해놨어요. 얘도 또 에스 원처럼 뭐가 좋냐 하면 요거를 누를 때마다 누를 때마다 바뀌어요. <laughs> 전에 분노의 그 클릭질 보셨죠? 자, 이거를 이백이십오 영역을 만약에 잡는다. 요 회전형 액정 쓰시려면 요렇게 찍고선 바로 여기면 이렇게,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눌러서 분노에 이걸 눌러서 여기 트래킹 있죠? 트래킹. 자, 일 점 놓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쓰시는 거예요. 지 나인에 정말 각별한 애정이 있는 것 같아요. 버전 이 점 일까지 올라가는데 이월 십칠일에 또 올라갔어요. 일. 일단 동물, 동물 추적하는 거, 동물 감지하는 게 들어갔고 에이에프에. 그 다음에 에이에프 온에 near shift하고 far shift가 있어요. 가까운 걸 잡을 거냐, 먼 걸 잡을 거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먼 거, 가까운 거 저는 여기다가 설정을 해놨거든요. 그 다음에 focus peaking. Focus peaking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반셔터, 반셔터 누르면 focus peaking이 나오고 띄면 안 보이고, 반셔터 굉장히 focus peaking이 좋고, 그 다음에 이 엠에프가 정말 편하죠. 엠에프 정말 편해요. 찍고 다시 맞추고, 엠에프가 역대급이죠. 이 렌즈가 정말 좋더라고요. 일공이오. 일공이오 렌즈가 이 무단으로 소리 없이 조절할 수 있고, 십부터 이십오까지, 그러니까 환산하면 이십사부터 오십까지 일 점 칠이에요. 고정 일 점 칠. 그러니까 이십 밀리미터 일 점 칠 렌즈도 되는 거고, 이십사 밀리미터 일 점 칠, 삼십오 밀리미터 일 점 칠, 오십 밀리미터 일 점 칠까지. 대박이에요, 이거. 좀 크기가 커서 그런데 전 영역 일 점 칠. 이거 하나만 쓰고 있어요, 지금. 다른 거는 하나도 안 쓰고 있어요. 오로지 이거. 우리가 필요한 광각이 이제, 어, 팔십팔 렌즈가 있나요? 그 팔, 팔이 이제 십육이잖아요. 십육 밀리미터가 굉장히 넓죠. 근데 이십 밀리미터는 굉장히 기분 좋게 넓은 화각이죠. 그러니까 너무 넓은 거 아닌 그 마지노선이 아마 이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거기서부터 표준 오십 밀리미터 일 점 칠까지 굉장히 약은 화각인 것 같아요. 역시 그 파나소닉의 뉴트럴한 그 느낌은 그대로 있네요. 안 변하고. 아, 이 색감 좋아하죠. 이런 색감. 시네마. Hot orange 어울리겠네요. 아, hot orange 아주 정확히 맞았네요. Hot orange 세븐이 제가 G nine 때문에 만든 거예요. 이게 카메라마다 다 달라가지고, 아, 정말 다이나믹 레인지가 참 좋고 색감이 참 좋네요. 뉴트럴한 이 느낌. 하이라이트가 얘 하이라이트 잘 살리는 것 같아요.
아, 색감 이쁘네요. 어, 지금 제 느낌은, 아, 뭔지 이거 지금 렌즈가 좋은 것 같아요. 아, 진짜 렌즈 이쁘네요. 어, 굉장히 편해요. 이 파워 여기 있는 거 진짜 좋아해. 그리고 에이에프에스, 에이에프씨하고 엠에프를 여기서 바로 하고, 그 다음에 에이에프에이 lock을 여기다가 넣어 놓고요. 그 다음에 조이스틱, 그 다음에 아이에스오 또 오돌토돌한 거 여기 그대로 있어요. 얘도 V모드로 안경 쓰신 분들 조절이 가능해요. 그 다음에 놀라운 게 펌웨어 업데이트가 되면서 동영상이, 동영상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발전할 수 있는지 정말 놀라운데, 자, 동영상 설정을 엠오브이로 하면 육십 피, 포케이 육십 피를 지금 에스디 카드로 촬영을 할 수 있어요. 말이 안 되는 스펙이죠. 포케이 육십 피를 에스디 카드로 촬영하는데 중고가 백만 원이야. 미친 카메라죠. 역대급이죠. 사람들이 왜 이걸 모르는지 답답해가지고 제가 이게 지금 이슈도 아닌데 꼭 리뷰를 하고 싶다고 한 이유가 많은 사람들에게 지 나인은 꼭 알려주고 싶다는 마음이 있었어요. 포케이 육십 피가 되고 포케이 삼십 피는 지금 십 비트 촬영까지 돼요. 팔 비트는 이오육 곱하기 이오육 곱하기 이오육이고 십 비트는 천이십사 곱하기 천이십사 곱하기 천이십사니까 곱하면은 어마어마하게 더 커지죠. 그러니까 그만큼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십 비트는. 사 대 이 대 이로 지금 십 비트를 하는 게 거기다가 에이치엘지, High Dynamic Range를 쓸 수 있고, 정말 이해가 안 되는, 도대체 왜 지 나인에게 이렇게 쏟아붓는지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지금 스펙이 좋아요. 미친 스펙이에요, 한마디로. 가변 프레임이 또 가능해요. 풀에이치디 팔 비트 삼십 피로 가면 이것도 백 메가나 돼요. 이 화질로 해놓고 올라가 보면 가변 프레임이 백팔십 프레임까지 찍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슬로우로, 슬로우 영상이에요, 이게. 초당 백팔십 프레임을 찍는다는 거니까, 그러면 시간은 똑같은데 프레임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슬로우가 되는 거죠. 브이로그까지 가능하고 로그, 그리고 뷰파인더가, 어, 백이십 에프피에스까지 돼요. 그러니까 확 움직일 때 이게 움직임이 다 보이는 거죠. 그 다음에 바디 손떨림 보정이 있죠. 최고 수준이죠. 그 다음 식스케이 photo, 역시 식스케이 photo하고 포케이 육십 피까지 photo 기능이 있고요.
유에스비 충전은 C는 아니에요. 에이치디엠아이 큰 거 들어가고 그 다음에 차지는 이렇게 생긴 거 있죠. 삼 점 영. 음량 모니터링 할 수 있고 마이크 단자 위에 있고요. 얘가 고해상도 모드가 엘엘이 large, large large인가 뭐야? X-large large인가? 엘엘이 사천만 화소가 있고 팔천만까지 되더라고요. 에스 원 시리즈처럼 motion blurring 처리를 모드 하나를 더 넣었어요. 이것도 펌웨어 업데이트 되면서 들어간 거예요. 끌리는 거 없이 고해상도를 만들 수 있는 모드 투가 여기도 들어갔죠. 지금 만 삼백육십팔 곱하기 칠천칠백칠십육, 팔천만 화소네요. 이게 확대해보면 얘도 이만큼 들어가죠. 에스 원 알보다 더 들어갔어요. 지금 팔천만 화소예요. 현존하는 카메라 중에 가격 대비 가장 높은 스펙이다. 자, 루믹스 지 나인으로 아주 멋진 사진을 많이 찍고 보여주시는 신선생님 블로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색감이 파나소닉의 그 뉴트럴한 색감이 어떻게 바뀌는지, 아, 이런 색감 보세요. 어둠 속의 빛, 갑작스레 다가온 여름비, 이게 다 파나소닉 지 나인으로 찍은 작품이에요. 뭐 지 나인으로 찍는다고 다 이렇게 잘 나오는 건 아니겠지만 다중노출 사진, 어, 세상을 보는 눈도 그렇지만 색을 잡아내는 느낌이 대단하죠. 근데 이분이 지 나인을 굉장히 오래 쓰셨는데 지 나인의 그 RAW 파일이 굉장히 요리하기 좋은, 여러 그 향신료나 이런 게 가미되지 않은 굉장히 스탠다드한 느낌의 RAW 파일을 굉장히 극단적으로 잘 쓰시는 것 같아요. 정말 남다르게 구도를 잡아서 디테일도 보이고 또 끌림도 보이고 참 다채롭게 바뀌는 파나소닉의 숨겨진 카메라, 보물 같은 카메라, 역대급 가성비 루믹스 지 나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